오늘은 서울의 중심이자 확실한 투자 가치를 자랑하는 곳 종로구 숭인동에 들어오는 신축단지를 소개해드립니다. 1호선, 6호선 도보 2분 거리 초역세권에 인근 신규 분양 대비 압도적으로 저렴한 분양가, 이미 준공이 완료되어 계약 후 즉시 입주 또는 곧바로 임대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현장 인근 동대문 의료상권이 가까워서 수요는 늘상 넘치는 곳입니다. 직접 방문하셔서 상담받으시면 지금 이 뜨거운 열기 제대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이 영상 하나로 단지 위치, 계약 혜택, 내부 모습까지 전부 보여드립니다. 종로 숭인동에 들어오는 마실 더 퍼스트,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서울특별시 종로구 숭인동 241-19번지 1호선 6호선 동묘앞역 도보 2분 거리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시청역까지 10분, 강남 양재역까지 29분 만에 도달해 직주 근접성이 뛰어나 수요층 또한 탄탄합니다. 도심 속 쉼터인 청계천 산책로가 걸어서 2분 거리에 있어 가벼운 산책이나 운동을 즐길 수 있어 2030 젊은 수요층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공실 걱정 전혀 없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패션의 성지인 동대문 패션타운 관광특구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인데요. 점포수만 무려 3만여 개, 관련 종사자만 15만 명이 달하는 거대한 시장입니다. 하루 유동인구만 100만여 명, 외국인 관광객도 800만 명이 찾는 곳인데요. 직장인분들의 거주지로 매우 좋은 위치인데다 요즘에는 물건을 보관할 창고로 임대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많으며 1인 미디어 콘텐츠 사무실이 필요한 사업자들의 문의가 많습니다. 실제로 인근 오피스텔 단지 매물 현황만 보셔도 월세 매물은 2000세대 중 50개 미만일 정도로 전월세 매물은 정말 귀한 상황입니다. 투자는 이렇게 수요가 많은 곳에 하셔야 수익률을 제대로 끌어올리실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가격적인 면에서도 꼼꼼히 따져보셔야겠습니다. 마실 더 퍼스트 단지의 경우 주변 신규 분양 상품 대비 압도적으로 저렴한 가격을 자랑합니다. 전용 평당가 기준 약 36%가량 저렴하게 책정되어 평당 2,200만 원 이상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투자 수익률 면에서도 월등히 유리하겠습니다. 이제 단지 내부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지하 1층에서 지상 10층 규모, 선호도 높은 1.5룸 구조로 설계되어 A부터 D타입 4개 타입으로 구성됩니다. 청계천뷰, 동묘시장뷰, 동대문을 바라보는 아름다운 조망권. 모든 호실에는 생활에 필요한 가전제품이 풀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빌트인 냉장고, 빌트인 세탁기, 시스템 에어컨, 주방 전기 하이라이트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 붙박이장과 고급스러운 타일 아트 월까지 갖춰져 있어 몸만 들어오시면 되는 편리한 거주 환경을 제공합니다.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함께 만나보시죠.
동묘앞역 초역세권의 탁월한 입지, 청계천과 동대문 상권을 품은 풍부한 수요, 주변 대비 36% 이상 저렴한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을 갖춘 마실 더퍼스트 현장을 모두 만나보셨습니다. 성공적인 준공이 완료되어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을 창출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 중심의 확실한 월세 수익을 원하신다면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아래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보다 자세한 상담과 함께 실제 준공된 현장 내에서 1대1 맞춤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